선물이 도착했어요. 얼른 탈피시킵니다. 플랜테 갤러리의 말피님께서 직접 만드신 비바리움을 선물해주셨습니다. 얼른 자몽님께 보여드립시다.
따라라라딴 따라라라 에? 따라라라딴.
자몽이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오, 자몽이 너무 큰데? 오, 마음에 드는 자리를 찾았어. 어때요? 이자몽 씨? 어떤가요? <laughs> 왜 쳐다봐?
자몽이가 열심히 탐색합니다.
진짜 활발하다. 집에서 맨날 가만히 있잖아. 응?
이끼 때문에 자몽이가 엄청 촉촉해졌습니다.
아, 촉촉해. 아, 너무 촉촉해. 아, 촉촉해. 촉촉촉촉촉촉촉.
비바리움 안쪽이 진짜 아늑하게 생겼습니다.
거기 말고 저기 봐봐. 저기 되게 아늑하지 않니? 그치? 거기 너무 아늑하지 않니? 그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디다가 놔둬도 인생사진이 찍힙니다. 뱃살도 무방비로 만져집니다.
거기 올라갈 수 있어? 그 조그만데? 그 조그만데 올라갈 수 있다고? 아!
이앵두입니다.
어.
앵두는 어떤 반응일까요? 이제 좀 얌전해졌습니다.
깜짝이야. 중력이 없니?
아무래도 앵두는 천장이 마음에 든 것 같아요.
무서워. <laughs>
마지막으로 오랜만에 등장하는 이자두입니다. 자두는 요즘 카메라가 어색해요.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게 뭐야?
아무래도 카메라 울렁증이 생겼나 봅니다.
자세가 왜 그래?
그래도 마뱀이들 중에 유일하게 비바리움을 탐색합니다. 가만 보면 겁도 제일 많지만 똑똑해서 호기심도 가장 많습니다.
응. 저 팔도 어색해. 아이, 귀여워. 잡았어. 너무 예뻐. 자두.
오늘은 플랜트 갤러리에서 선물해주신 비바리움으로 인생사진을 한 백만 장은 건진 것 같은데요. 평소 비바리움에 관심은 많았지만 좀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관리하기 쉽고 편하게 구성해주신 것 같아요. 그럼 가기 전에 쿠키 영상도 잊지 마시고 다음 주에 만나요. 뚜바!
아!
아, 내, 왜? 아, 내, 냄새, 씨. 아, 잠시. 야, 바지에 스며들고 있어. 스며들고 있어. 바지에 스며들고 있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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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나오지 말아봐. 안 돼, 안 돼. 아, 스며든다. 씨.